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5월 2일 월요일 장마감 후에 SK케미칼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 나스닥이 폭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 코스피는 생각보다 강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28% 하락 마감했지만 시가 2667포인트에서 종가는 2687포인트까지 상승 마감했습니다. 삼성전자도 거의 보합으로 마감을 했고요. 한 틱 아래 67,300원을 마감했지만 어쨌든 오늘 장은 좀 괜찮았습니다. 생각보다. 일단 SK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뉴스가 나왔죠. 뉴스 먼저 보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침에 나왔던 바로 이 뉴스인데요. 지금 친환경 소재 PO3G, PO3G라는 그런 친환경 소재를 양산을 시작을 했다. 해서 브랜드명은 에코트리온. 그래서 지금 여기 내용 보시면은 화학사업 부문의 바이오 소재를 성장 동력으로 한 축으로 삼고 그린 소재 회사로 성장한다는 전략을 financial story를 통해 밝혔다. 이번에 완공한 1호기 가동을 통해 바이오 소재 분야 사업을 확대한다는 계획이다. 네, 요 내용이 지금 현대차 내장재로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보시면 자, 현대차가 SK케미칼, LX 하우시스와 기술 협업을 했다라고 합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그래서 이 시트를 제네시스 GV60에 적용을 했고 다른 차종으로 확대를 적용 검토 중이다. 자, 결국에는 모든 산업이 저탄소, 사실 이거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네, 그 원자재, 결국에 이 원자재도 SK케미칼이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소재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게 지금 뭐 요걸 하나를 판매를 함으로써 영업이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매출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는 뭐 사실은 애널리스트들이 커버를 하지 않는 기업이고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 확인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양산화가 된다라고 하면 뭐 대다수 사람들이 말하는 게 실적이 있는 그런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워렌 버핏은 주식수를 늘리고 있다라는데 단순히 그냥 주식을 늘리는 게 아니고 현재와 같이 어떤 물가 상승은 심해지고 그 다음에 시장의 어떤 성장성은 피크가 아웃되는 그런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는 눈에 보이는 실적이 명확한 기업들을 투자를 해야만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생각을 했을 때 실적이 나오는 그런 기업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보게 되시면은 결국에 뭐 똑같은 내용들이고 조금 다른 내용들만 나와 있고, 결국에 이런 사업들이 어쨌든 금일 오전에 나오면서 물론 장 시작할 때는 하락으로 시작을 했지만 장 중후반에 이 JP모건이 갑자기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프로그램 매수, 순매수로 끝났고, 외국인, 근데 다만 외국인은 종가를 보니까 매도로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SK증권 자사주 같은 경우는 6,000주 정도, 6,300주에서 6,000 정도 매수를 한 것 같은데, 지금 보게 되시면은 SK증권은 명확합니다. 자, SK 자사주 매입은 딱 두 가지일 때만 딱 두 가지의 전형적인 패턴을 보입니다. 자, 매수 호가로 매수한다. 그러니까 올릴 생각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가가 상승할 때는 매수하지 않는다. 두 가지입니다. 네, 이 두 가지의 명확한 원칙을 갖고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가를 어떻게 보면 하락을 방어할 목적으로만 지금 현재 매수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상승할 때는 전혀 매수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게 뭐 주가 방어의 목적이다라고 하기에는 애초부터 처음에 매수할 때 그냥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를 매입하고 소각한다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제 와서 주가 방어 목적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요. 어쨌든 현재 지금 SK증권은 케미칼은 자사주 매입을 이런 매수호가, 그러니까 매도호가에 있는 물량을 잡아먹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나와 있는 게 이제 매도호가고 이쪽에 나와 있는 게 매수호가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장가로 보통 우리가 매수하면은 이 매도호가 물량을 잡게 되고, 지정가로 걸게 되면 보통 이 매수호가에다 걸게 되죠. 네, 일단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SK증권으로 이제 주가 상승의 어떤 모멘텀은 끝났다. 네, 더 이상의 어떤 자사주 매입으로 주가가 오르리라는 생각은 걷어들이는 게 맞고요. 이 문제는 이 시티그룹인데요. 이 시티그룹이 계속해서 주가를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시면은 아직까지도 지금 보게 되시면 코로나 이후에 아직 뭐 한 4만 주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 네, 4만 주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4만 2천 주. 그럼 결국에는 아직까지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시티그룹이 여전히 4만 주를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2021년도 보면 거의 다 이제 안 남았어요. 2021년도를 기준으로 보면 10,000주밖에 안 남았는데요. 사실은 그리고 이것도 사실은 올해 한 상반기 정도로 보면 작년 상반기 보면은 2만 주 남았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등락이 있지만 시티그룹의 매도는 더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시티그룹의 매도를 과연 어떤 증권사가 받는지도 사실은 좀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공매도는 한 8% 정도, 아이고, 나왔습니다. SK케미칼로 바꿀게요. 공매도는 약 8% 정도 나왔고요. 당연히 장 막판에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평균가가 훨씬 낮습니다. 일단은 대차잔고는 다시 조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결국에는 이때 4만 주가 빠져나간 게 결국에 이때만큼 사실 상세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대차잔고의 감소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차트상으로 본다면 사실은 오늘은 하루밖에 되지 않아서 13만 원을 건드리지 않은 거는 저는 좋다고 보고요. 그리고 다만 한 가지 조금 걱정되는 부분은 뭐냐면은 사실은 지금 결국에 우리가 그 자사주 매입할 때 요때 이 과매수 영역에 들어서면서 사실은 결국에 빠질 거다, 언제쯤 빠질 수 있을까라는 가격이 보면 요 가격에서 요까지 빠졌거든요. 12만 원대까지. 네. 13만 후반에서 거의 뭐 한 10% 가까이 빠졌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은 과매수보다는 과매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시면은 결국에 요 가격대 13만 6천 원까지 만약에 주가가 상승한다고 하면 이때의 어떤 매수 매도의 어떤 그런 영역에서는 더 낮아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물론 오늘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 그 뭐 식약처 신청에 대한 효과는 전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바이오사이언스 떨어지고 케미칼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LG화학도 LG에너지솔루션은 떨어지고 LG화학은 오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물론 자회사의 지분율도 결국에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사업에 대한 어떤 기대치입니다. 네. 사실은 SK바이오사이언스는 더 큰 기대를 했는데 기대만큼 안 나왔던 부분이고, 케미칼은 기대가 없기 때문에 시장에서 뭐 전년 대비 아니면 전 분기 대비 그 YOY나 MOM으로 뭐 상승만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에서는 생각보다 괜찮은 회사네라는 그런 인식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뭔가 다이나믹하게 주가를 뭐 2배 띄우고 3배 띄울 수 있는 그런 뭐 모멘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친환경 섹터가 아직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테마가 돌아온다라고 하면 과거에는 백신 테마로 주가가 올랐다면 이번에는 친환경 테마로 분명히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뭐 이번 주에도 해외장을 좀 봐야겠지만 주가 해외장이 조금 완만하게 움직이만 한다면 저는 오히려 금주는 좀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